네, 시선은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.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도경수 배우님 잠시 그 자리에.
저는 사실 동명의 원작의 말할 수 없는 비밀, 그 대만 원작을 너무 좋아했어서 당연히 이 영화를 선택을 하게 됐고, 가장 끌린 점이 뭐냐면 사실 그 유준이라는 캐릭터가 피아니스트인데 저는 이제 피아노를 다룰 줄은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영화에서 또 유준을 통해서 피아노를 치는 모습을 연기를 할 수 있는 점과, 그리고 영화에서는 사실 멜로라는 장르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멜로라는 장르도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에 이 작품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 원진아 배우님과 그리고 신예은 배우님과 할 때 진짜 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촬영을 할 때도 거의 NG가 거의 난 적이 없이 너무 촬영을 진짜 잘, 아무 일 없이 진짜 잘 흘러가게 진짜 영화에서 봤듯이 너무 케미가 잘 맞게 촬영을 했고요. 사실 다만 걱정됐던 부분이 저는 그거였거든요. 이게 멜로다 보니까 이제 뭐 널 위해 연주한다 이런 어떤 그런 대사들이 조금은 보시는 분들이 조금 오글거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사실 걱정을 좀 하면서 연기를 했었는데, 근데 다행히 또 감독님과 그때 얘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고민을 많이 하면서 대사를 했었는데 제가 지금 봤는데 그래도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많이 놓이고 있습니다. 네. 사실 친근한 노래는 아니었거든요. 그 들국화 선배님들 노래가 사실 그렇게 자주 듣던, 제가 어렸을 때도 사실 막 자주 듣던 그런 노래가 아니었어서 친근하지는 않았지만 이 영화를 계기로 제가 사실 이 노래를 좀 많이 듣게 됐는데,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유준이랑 정화를 표현하기에 딱 적절한 노래가 아니었나 싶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하게 됐습니다. 네.